어정쩡한 신앙은 역경에 맞설 힘이 없다. 유럽과 캐나다에 비해 느린 속도로 진행되었다곤 하지만 어쨌든 미국이 꾸준히 세속화되어 왔음은 어김없는 사실이다. 토머스 제퍼슨을 비롯한 미국 건국의 여러 주역들이 이신론을 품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몇 차례 영적인 부흥이 강력하게 일어나면서 대중문화 속에 기독교 신앙이 단단히 자리를 잡았다. 모든 인간에게는 악으로 기우는 타고난 성향, 곧 죄의 보편성이 있음을 믿었으므로 그만큼 도덕적인 악을 설명하기가 쉬웠다. 고통을 죄에 물든 인간 세상에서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이자 한 영역으로 보았고, 아울러 원죄의 교리 역시 자연적인 악으로 풀이했다. 인간이 하나님께 등을 돌린 탓에 세상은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되었고, 어둡고 깨어진 곳이 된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다. 그러므로 적의 침략뿐 아니라 지진 역시 대중들에게 기도와 회개를 촉구하는 사건이었다. 하지만 미국은 점차 인간의 죄에 물든 본성과 영적인 무지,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이전의 신앙에서 멀어지기 시작했다. 앤드류 델판코는 사탄의 죽음이란 책에서 십구 세기 초 미국 문화가 어떻게 인간 본성에 자리 잡은 악과 사탄의 실제를 가르치는 기독교 교리를 놓치기 시작했는지 추적한다. 저자는 이렇게 말했다. 지난날 사탄의 특성으로 여겨지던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가 이제는 보편적인 정서가 되었을 뿐 아니라 미국을 지배하는 신이 되었다. 이 세대의 기세를 떨치는 자유주의적 개인주의는 그런 사고의 현대판으로 보인다.
그렇게 오늘날에 이르렀다. 이제 서구 사회는 다들 세속적인 틀 속에서 살아간다. 하나님을 믿는 지극히 전통적인 신앙을 고백하는 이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세속적인 틀에 영향을 받은 이들이 대다수를 차지한다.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고 옳고 그름을 스스로 분별할 수 있으며 자신이 세운 기준에 비추어 충분히 선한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만사가 잘 돌아가도록 조절해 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한다. 사회학자 크리스천 스미스는 이를 가리켜 도덕적, 치유적 이신론이라고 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이들 가운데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여기며 스스로 크리스천이라고 자부하는 이들이 많다. 하지만 앞서 살펴본 바와 마찬가지로 세속화는 전통적인 신앙을 솎아낸다. 이렇게 세속화된 신앙, 찌꺼기 기독교는 고난과 마주하는데 최악의 만성질환으로 작용할 수 있다. 예전에는 기독교 신앙 안에 악과 고난, 죽음에 맞설 우월한 자원이 들어있다고 두루 인정했다. 공개적인 논의를 거치지는 않았지만 현대에 들어서도 이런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세속적 문화가 무엇을 제공하든 기독교 신앙은 그보다 훨씬 더 큰 도움을 줄 강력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다만 살아 움직이는 독특한 기독교 신앙에서만 그 자원을 찾을 수 있다는 조건이 붙는다. 악과 고난에 관해 크리스천들이 가진 첫 번째 자산은 인격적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세상 만사를 주관하신다고 믿는 신앙이다.
이는 변덕스러운 운명과 가늠할 수 없는 우연이 삶을 쥐고 흔든다는 악의 문제 앞에서 더할 수 없는 위안을 준다. 두 번째 결정적인 교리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친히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우리와 더불어 고난을 받으셨다는 가르침이다. 이는 신은 세상사에 멀리 떨어져 아무런 개입도 하지 않는다는 이신론적 세계관과 대척점에 서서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준다. 세 번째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이루신 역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신념이다. 이는 예수님이 이미 값을 치르셨으므로 살아가며 만나는 힘겨운 일들은 우리가 지난날 저지른 죄의 대가가 아니라는 점을 의심하지 않게 만든다. 세속주의는 이런 믿음을 줄 수 없다. 덕을 쌓고 선행을 베풀어 구원을 받으라고 주문하는 종교들도 마찬가지다. 네 번째는 믿는 이들마다 어김없이 죽음을 이기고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교리다. 기쁨과 위안의 다양한 스펙트럼을 완결하는 신념이다. 인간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소망 가운데 하나는 사랑하는 이들과 헤어지지 않고 영원히 함께하는 일이다. 따라서 기독교의 부활신앙은 죽으면 무로 돌아가거나 인격이 없는 영적인 존재가 된다는 관념보다 훨씬 큰 진정한 위로가 된다. 부활은 육신을 세상에 버려둔 채 영혼만 하늘나라로 들어가리라는 약속이 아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조차 없을 만큼 아름답게 회복한 모습으로 몸을 돌려받게 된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물질적이었다. 만져볼 수도 있고 안을 수도 있었다. 주님은 음식을 드시기까지 했다. 하지만 닫혀있는 문을 통과하시기도 홀연히 사라지시기도 했다. 물질적이었지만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존재였다. 하늘나라 개념은 시련을 달래주는 위안이나 잃어버린 삶에 대한 보상이 될 수 있다. 그러나 부활은 위안 차원에 머물지 않는다. 부활은 회복이다. 사랑, 사랑하는 이들, 삶 속의 아름다운 것들을 남김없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영화로운 모습으로 돌려받는다. 릭 페리가 말한 상실의 비가역성을 거스르는 것이다. 기독교 신앙이 가르치는 이런 교리들이 위로가 되지 않는다면 세속화된 신앙으로 하나님을 찾기보다 차라리 그분을 철저하게 불신하는 편이 비극적인 사태와 마주하는 더 좋은 대비책이라고 본다. 오늘날 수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믿는다지만 구원을 받고 주님 품에 안겼다는 확신이 있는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 돌아가셨다는 역사적인 사실을 인정하고 싶은, 인정하고 깊은 감동을 받는지, 예수님과 성도들이 육신으로 부활했고 또 그렇게 될 것임을 의심하지 않는지 물어보면 고개를 가로젓거나 눈만 껌뻑거리는 반응이 돌아오기 십상이다. 서구 문화를 사로잡는, 잡고 있는 내재적인 틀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약화시켰다. 마음의 확신을 품기가 힘들어진 것이다. 하지만 참혹한 역경과 마주해 그런 어정쩡하게 믿는 기독교 신앙이나 유신론을 지켜내기란 무신론을 고수하는 쪽보다 훨씬 힘들다.
테일러가 지적하듯 자연적인 악에서 비롯되는 고난의 문제는 세속화된 신앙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들을 공략하게 마련이며 우리 모두가 구원이 필요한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이들을 당혹스럽게 만든다. 무신론 작가 수전 제코바는 뉴욕타임스에 이렇게 썼다. 칼바람을 맞으며 떨고 있는 노숙인들을 볼 때 뉴스 미디어들이 자식 잃은 부모들의 처절한 슬픔을 무례하다 싶을 만큼 눈앞에 들이댈 때 신앙을 가진 이들이 그러는 것처럼 전지전능하고 한없이 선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일들을 허락하실 수 있느냐고 물을 필요는 없다. 어떤 면에서는 옳은 얘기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인생이 그토록 불공평한 이유를 붙들고 씨름할 필 이유가 없다. 세상이 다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면 그만이다. 하지만 동시에 기독교 신앙이 줄 수 있는 강력한 위안과 기쁨도 전혀 누리지 못한다. 제코비는 무신론이 흔히 알고 있는 신정론의 문제, 신이 선하다면 왜 세상에 악과 고난을 허용하는가? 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준다고 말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다음 생의 지배자와 함께 이 생의 일들을 바로잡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철학자 찰스 테일러의 글에서 보듯 신정론 문제는 대체로 하나님과 죄를 믿는 단호한 믿음이 아니라 연약한 형태의 세속적 신앙이 빚어낸 결과물이다. 자기중심성이 커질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계시에 덜 의지하게 되며 우주가 어떻게 돌아가고 역사가 어떻게 굴러가야 하는지 잘 아노라고 자신하게 되므로 악의 문제는 갈수록 견디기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하나님이 멀어질수록 고통과 맞닥뜨리는 순간마다 그분이 더없이 쌀쌀맞아 보일 수밖에 없다. 한마디로 구원이나 부활을 확고하게 믿지 않는 유신론은 고통의 소용돌이 속에서 무신론보다 훨씬 깊은 환멸을 느끼게 한다. 역경을 겪는 상황에서는 그분을 전혀 믿지 않는 쪽보다 하나님을 부실하게 믿는 쪽이 훨씬 불리하다.